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8일 화요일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태풍 카눈이 우리나라로 북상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강원도에도 태풍 비상이 걸렸습니다. 내일부터는 매우 강한 비바람이 몰아칠 전망인데요. 강원도는 태풍 진로를 예의주시하며 대책 마련에 부심하고 있습니다. 백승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기상청이 예측한 6호 태풍 카눈의 예상 진로입니다. 9일에 일본 가고시마 해상을 지나 10일쯤 대구에 상륙합니다. 이후 한반도를 관통해 지나갑니다. 강원도는 9일부터 태풍의 영향권에 들게 됩니다. 기상청은 9일부터 이틀 동안 태풍의 영향으로 동해안에 200에서 400mm, 많이 내리는 곳은 500mm 이상의 폭우를 예보했습니다. 영서 지역에도 최대 150mm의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바람까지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최대 순간 풍속이 동해안은 초속 25m에서 35m로 전망되고 영서 지역에는 초속 20m에서 30m로 예보됐습니다. 이 정도 바람 세기면 사람이 몸을 제대로 가누기 힘들고 나무가 쓰러질 수 있습니다.
강하고 많은 비와 강풍이 예상됨에 따라 침수, 시설물 낙하 등의 피해가 발생되지 않도록 사전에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며.
강력한 태풍 소식에 강원도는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태풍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대책 마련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김진태 지사는 산사태와 침수가 우려되는 지역이 강원도의 89곳이라며 이들 지역에 공무원들을 보내 현장을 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많은 비와 바람으로 위험 상황이 예측되면 사람부터 먼저 대피시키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우리가 다 그대로 전파를 하고 선조치 후보고 이번에 인명피해가 절대 없도록 선제 대응하고 보고는 나중에 하도록 이렇게 지금 이미 하달을 했습니다.
강원도는 호우경보가 광역적으로 발효되면 재해대책본부를 3단계로 격상하고 도지사가 상황을 맡을 예정입니다. MBC 뉴스 백소입니다.
요즘 살인 예고 게시물 때문에 불안해하는 시민분들 적지 않으실 텐데요. 원주도 예외는 아닙니다. 지난 주말 원주역 살인 예고 게시물을 올린 10대가 경찰에 붙잡혔는데요. 실제 범행을 계획하지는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됐지만 경찰은 시민 불안을 잠재우기 위해 순찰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유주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토요일 원주역에서 사람을 해치겠다는 살인 예고 게시물이 올라왔다는 소문이 SNS에 퍼졌습니다. 이 소문을 퍼뜨린 10대는 있지도 않은 살인 예고 글을 마치 있는 것처럼 글을 작성했고 글을 올린 지 21시간 만에 협박 혐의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실제로 살인을 준비한 정황이 없어 해당 글은 허위로 확인됐지만 경찰은 높은 경계태세를 유지한다는 방침입니다. 최근 원주에서도 살인 예고 글이 올라오는 등 시민들의 불안이 커지면서 경찰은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을 중심으로 순찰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원주역, 버스터미널, 백화점, 단구동 학원거리, 중앙시장, 법조 사거리 등 유동인구가 많은 6곳을 중심으로 순찰 인력을 배치하고 있습니다. 원주역의 경우 열차가 운행하는 오전 5시부터 오후 11시까지 경찰이 상주하고 열차 시간에 맞춰 역 내부 순찰도 돕니다. 경찰은 물리력 사용도 주저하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본청 지침에 따라서 적극적으로 테이저건을 사용해서 범죄를 진압하는 그런 방침입니다.
하지만 시민들의 불안은 여전합니다.
네, 좀 저도 20대 남자긴 하지만 아무래도 그런 흉기를 들고 저한테 위협을 하면 많이 무섭기도 하고 좀 약간 불안하기도 해요. 이렇게 사람 많은데 지나갈 때 많이 불안한 것 같아요.
더 과감한 물리력 사용을 주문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네, 뭐 이런 좀 강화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거는 좀. 예. 그래야지 좀 많이 미리 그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그런 게 없으니까 너무 그런 범죄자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고.
경찰은 유동인구 집중 지역에 대한 순찰 강화는 물론 불특정 다수에게 불안감을 조장하는 이른바 살인 예고 같은 글이 추가로 확산하지 않도록 보배드림과 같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
춘천에서도 흉기 난동을 예고한 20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춘천경찰서는 지난 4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춘천에서 칼부림을 예고한 글과 흉기 사진 등을 게시한 혐의로 20대 남성을 검거했습니다. 경찰은 IP 주소를 추적해 남성의 위치를 파악했고 현재 게시글을 올린 목적 등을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10대 청소년들의 모방범죄 방지를 당부하는 가정통신문이 각 가정에 전달됐습니다. 교육청은 장난으로라도 흉악범죄 예고글을 게시하면 범죄자가 될 수 있는 만큼 학부모들의 적극적인 지도를 요청하고 학생들에게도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또 학교 보안을 위해 학교 출입문을 내부와 외부로 분리하고 방문자에게는 출입 허가증을 발급하는 등 무단 출입에 대한 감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10대 초반의 여학생들을 상대로 성매수를 하거나 강제추행한 남성 6명에 대해 최근 법원이 집행유예와 벌금형을 선고했습니다. 이에 대해 강원 지역 시민사회단체들은 규탄 집회를 열고 법원의 판결이 너무 가볍다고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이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성범죄자에게 관대한 법원은 각성하라.
강원아동 청소년 인권지원센터 등 여성아동단체 30여 곳이 법원 앞에서 집회를 열었습니다. 아동 성범죄를 저지른 남성들에게 최근 집행유예와 벌금형을 선고한 법원을 규탄하기 위해서입니다. 앞서 춘천지법 강릉지원 제2형사부는 미성년자를 상대로 성매수나 강제추행 등을 한 6명에게 유죄를 선고했지만 이 가운데 실형은 없었습니다. 이들은 범행을 저지르기 위해 SNS 메신저로 당시 만 11살과 12살 아동을 유인해 수차례 성관계와 추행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법원은 성관계와 추행을 한 5명에겐 범행 정도에 따라 징역 3년에 집행유예 4년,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등을 선고했고 성매매 제한을 한 남성 1명에겐 1,000만 원의 벌금형을 내렸습니다. 재판부는 이들 대부분이 초범인데다 피해 아동의 동의를 얻어 범행을 저질렀고 일부 피해자와 합의했거나 공탁금을 걸어 합의를 시도한 점을 판결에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시민사회단체는 이번 사건이 사회적 약자인 미성년자를 상대로 저질러진 끔찍한 성착취 사건이라며 솜방망이 판결에 반발했습니다. 앞서 검찰이 요구한 20년에서 15년 등의 징역형에 비해 형량이 터무니없이 낮다는 것입니다.
피해자 부모님이 합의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가해자들이 일방적으로 건 공탁 이런 것들이 좀 약간 참작이 되었던 것 같거든요.
또 이번 판결이 앞으로 아동 청소년 성범죄 재판에 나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초범이기 때문에 심지어 거금의 공탁금을 걸었다는 이유로 크나큰 면죄부를 주는 것이며 또 다른 누군가에게 정당성을 주는 행위이다.
검찰도 각 피고가 모든 피해자와 합의하지 않았는데도 낮은 형량이 나왔다며 부당한 판결이라며 항소했습니다. 법원은 이에 대해 아직 아무런 입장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시민사회단체는 항소심에서 정당한 판결이 나오도록 집회를 이어나갈 예정이어서 이번 법원 판결을 둘러싼 논란은 당분간 가라앉지 않을 전망입니다. MBC 뉴스 이준호입니다.
2023 춘천 코리아 오픈 국제 태권도 대회에 막이 올랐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전 세계에서 춘천을 찾은 태권도인 3,000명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펼치게 되는데요. 이송미 기자가 그 개막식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힘찬 기합 소리와 함께 도복을 입은 시범단이 군무를 선보입니다. 역동적이고 칼 같은 몸짓으로 대중을 압도합니다. 대표 시범단이 화려한 발차기로 인간탑 위에 있는 송판을 두 동강 냅니다. 2023 춘천코리아 오픈 국제태권도 대회에 막이 올랐습니다. 태권도 갈라쇼를 시작으로 정통 태권도 종목인 품새와 겨루기, 격파 경기가 7일 동안 진행됩니다. 나이도 국적도 모두 다르지만 태권도를 중심으로 60개 나라에서 3천여 명이 춘천을 찾았습니다. 지난 2000년 첫 대회 이후 최대 규모입니다.
자유품새 단체전을 출전하게 됐는데 무조건 1등 한다는 마인드로 나오게 됐습니다.
올해 우크라이나 선수들은 참여하지 못했지만 난민 선수단을 포함해 외국인 참가자가 1,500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Just to enjoy being able to compete in person. It feels much better than competing online.
My goal is to learn from the other athletes here.
특히 이번 오픈 대회는 아시아 태권도 경기 가운데 가장 높은 등급인 G2 대회로 치러집니다. 이번 대회 우승자는 올림픽 선수 선발에 필요한 세계 랭킹 포인트 20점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국내외 선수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대회에 임하는 자세가 남다릅니다.
올림픽이나 이런 큰 메이저 대회 선수들도 다 이 대회 출신으로서 그래서 저희에게는 이제 신인 선수들한테 굉장히 등용문이고 이 경험을 쌓아서 이제 더 큰 이제 국제 대회에 이제 발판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와 함께 오는 12일까지는 경기장 야외 무대에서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맥주 축제가 열릴 예정입니다. 대회 주 경기장인 호반체육관에는 냉방시설을 갖춘 대형 식당과 휴게 공간이 운영되고 의료 인력도 배치돼 선수단의 건강을 보살핍니다. 춘천시는 선수단의 숙박과 식비 등으로 30억 원에 달하는 경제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춘천 코리아 오픈 국제태권도 대회는 오는 14일까지 춘천 호반체육관에서 이어집니다. MBC 뉴스 이송미입니다.
정부가 세계 잼버리 대회 스카우트 학생들을 위한 관광 프로그램 마련을 추진하자 강원도가 스카우트 학생 유치에 나섰습니다. 강원도는 관광국장을 단장으로 TF를 구성하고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관광 상품을 문화체육관광부에 제안했습니다. 관광 상품은 춘천 남이섬과 평창 월정사, 루지 체험장 등 한류와 웰니스, 레저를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마련했습니다. 강원도는 문체부의 세부 운영 방침이 결정되면 긴밀하게 협조해 스카우트 학생 맞이에 적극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주 강원 동해안에서 문어와 가자미 등의 어획량은 줄어든 반면 오징어 어획량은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주간 어획 동향에 따르면 지난주 문어 어획량은 18톤으로 한 주 전 27톤에 비해 33% 줄었고 가자미는 15.5%, 방어는 70%, 붉은 대게는 50% 줄었습니다.
반면 최근 2주간 8톤씩 잡혔던 오징어의 경우 지난주 36톤이 잡혀 4.5배 늘었습니다. 한편 국립수산과학원은 제6호 태풍 카눈 북상에 따라 기존의 냉수대 소멸과 함께 수온 상승 경향을 보일 것으로 예상돼 고성에서 부산까지 동해 중남부 연안에 고수온주의보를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6일 지방선거에서 허위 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기소된 강정호 강원도 의원이 항소심에서 선고유예를 받았습니다. 서울고등법원 춘천재판부는 공직선거법 위반과 정보통신망법상 위반 혐의로 기소된 강 의원에게 벌금 500만 원을 선고한 원심을 깨고 벌금 250만 원의 선고를 유예했습니다. 이에 따라 1심에서 의원직 상실형을 선고받은 강 의원은 의원직을 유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앞서 강 의원은 자신의 SNS에 다른 입후보 예정자에 대한 허위 사실을 공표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지난해 교육감 선거에서 불법 사조직을 설립하고 금품을 수수한 혐의를 받는 신경호 강원특별자치도 교육감의 첫 재판이 열립니다. 춘천지방법원에 따르면 교육자치법 위반과 사전 뇌물수수 혐의로 기소된 신교육감 사건의 공판이 오늘 진행됩니다. 앞서 검찰은 후보 시절 신 교육감이 선거운동을 위한 불법 사조직 설립에 관여하고 교육청 공직에 임용시켜주거나 관급 사업에 참여해주는 대가로 금품을 수수한 혐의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학기부터 강원도 내 학생들을 위해 한 단계 더 구체적인 협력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학기별.
아내를 살해한 후 교통사고로 위장하려 한 육군 부사관이 빚과 관련한 말다툼 뒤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군 검찰이 제출한 공소장에 따르면 육군 모 부대 소속 40대 원사는 지난 3월 8일 동해시의 한 아파트에서 채무가 2억 9천만 원에 달하는 상황에서 은행 잔고 등과 관련해 말다툼을 벌이다 아내를 목졸라 숨지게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자동차 보험사에 사고를 접수해 3,200만 원을 받아 챙겼고 상해 사망보험금 4억 7천여만 원도 받으려다 미수에 그쳤습니다.
여름 휴가철을 맞아 도내에서 물놀이 사고가 잇따르자 강원도가 안전수칙 홍보 강화에 나섰습니다. 강원도는 주말과 휴일 7개 시군 25곳의 계곡과 유원지를 찾아 구명조끼 착용 등 안전수칙을 홍보하고 물놀이 사고 대처 요령이 담긴 홍보물을 배포했습니다. 또 계곡 등 주요 물놀이 장소와 해수욕장에 각각 585명과 603명의 안전요원을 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여름철 물놀이 안전특별대책 기간은 이달 15일까지입니다. 강원도가 올해 상반기 재정집행 최종평가 결과 전국 17개 광역자치단체 가운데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강원도는 올해 상반기에만 4조 699억 원을 집행해 목표보다 1조 134억 원을 초과했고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되면서 재정 인센티브 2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강원도는 지방계약 집행 특례를 적극 활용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노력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도내 18개 시군은 신속 집행 대상액의 43%인 3조 7,849억 원을 집행했습니다. 강원도가 폭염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세계 잼버리 대회 참가 학생들을 위해 온열질환 예방 물품을 긴급 지원합니다. 강원도는 도내 바이오 기업에서 생산되는 선크림 1,000개와 휴대용 선풍기 1,000개를 마련하고 대회 조직위원회에 물품을 전달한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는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모른 채 할 수 없었다며 각국의 스카우트 학생들이 대한민국과 강원도에 좋은 기억을 갖고 돌아갈 수 있도록 물품 지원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가 유가공업체와 우유 판매업소 36곳을 점검한 결과 모두 2개 업체가 발견됐습니다. 강원도는 업체에서 생산 중인 44개 제품을 수거해 검사한 결과 유산균 수 부족과 대장균군의 기준치를 초과한 업체 2곳을 적발했다며 관련 규정에 따라 행정 처분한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는 연일 이어지는 폭염에 유가공품의 변질이 우려돼 지속적인 위생감시를 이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춘천시가 쓰레기 불법 투기 집중 단속 구역을 지정 운영합니다. 쓰레기 불법 투기 집중 단속 구역은 효자동과 석사동을 비롯한 강원대 권역과 퇴계동 권역 등 2개 권역의 10개 집하장입니다. 지정된 집중 단속 구역에는 분리배출 방법 등이 담긴 QR 안내판과 감시 카메라를 설치해 위반 행위에 대한 강력한 단속을 실시합니다. 올 상반기 춘천시는 불법 투기 989건을 적발해 6,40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한 바 있습니다.
원주 옛 캠프롱 부지에 들어서는 국립강원전문과학관이 이달부터 본격적인 건립공사에 들어갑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원주시, 강원도는 이달 29일 착공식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가 2025년 준공한다는 계획입니다. 국비 등 439억 원이 투입돼 지상 3층 규모로 건립되는 과학관은 건강과 의료 분야 전문 과학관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옛 캠프롱에는 과학관 외에도 미술관과 박물관, 50m 공인 수영장이 포함된 복합체육센터 등이 추가로 조성될 계획입니다. 원주 아카데미 극장 철거 계획이 서면으로 진행된 원주시 건축위원회 해체 심의에서 조건부 승인을 받으면서 극장 철거를 위한 행정 절차가 사실상 마무리됐습니다. 이에 따라 일부 심의위원들이 지적한 철거 시 극장 바로 앞에 있는 버스 승강장 이용 시민의 안전 대책을 보완한 철거 계획서가 제출되면 사실상 철거가 가능해집니다. 아카데미의 친구들 범시민연대는 류호정 국회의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극장 보존을 위한 7번째 띠잇기 행사를 이어갔습니다. 아친연대는 이 자리에서 문화재청의 극장의 등록문화재 직권 지정을 촉구하고 원주시도 적극 협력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강릉시가 수어통역센터 운영 인력과 예산 지원 기준을 일방적으로 바꾸고 급여를 삭감했다며 장애인 단체들이 처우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한국뇌병변 장애인 인권협회 강릉지회 등 세계 장애인 관련 단체는 기자회견을 열고 강릉시가 일방적으로 관련 규정을 바꾸고 담당 공무원이 언어폭력을 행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강릉시는 그동안 명확하지 않았던 규정으로 임직원 겸직 등 지침 위배 소지가 있었지만 이번에 오히려 운영과 지원 기준을 명확하게 개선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홍천 연봉도서관이 영아발달 놀이교실에 참여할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강좌는 영어랑 놀이랑, 영특한 오감놀이, 리듬 톡톡 베이지 마사지 교실이며 홍천군에 거주하는 0세에서 3세 아이와 부모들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모든 강좌는 온라인 홍천군 평생교육 사이트에서 22일까지 신청할 수 있고 수강료는 무료입니다. 홍천군은 이번 하반기 영아 발달놀이 교실을 알차게 구성했다며 적극적인 참여를 요청했습니다. 영월군 문화도시 사업의 일환인 문화광부학교 시민기록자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시민기록자 13명은 이달 말까지 폐교 아카이브, 영월 설화 모음집 등 각자 개인별로 정한 주제를 가지고 구술 채록과 사진, 영상 등 다양한 방법으로 영월의 문화유산을 발굴하고 기록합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문화광부학교 시민기록자 교육과정의 일환으로 진행되고 다음 달쯤 기록물이 책자로 발간될 예정입니다. 철원군이 연이은 폭염에 따라 노인 일자리 활동을 전면 실내 활동으로 전환합니다. 철원군은 폭염 위기경보 심각 단계가 발령됨에 따라 어제부터 닷새 동안 노인 일자리 활동을 실내 활동과 안전교육으로 전환하고 필요하다면 실내 활동 기간도 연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강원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